광복 이틀 전 일본 군부의 쿠데타가 성공했다면 지금 우리는 해방된 조국에서 태극기를 흔들 수 있었을까요? 어쩌면 역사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그 사건, 지금 시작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사일 밤, 일본 제국의 심장인 도쿄 황궁에서 벌어진 궁성 사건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쿠데타 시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일본 일왕의 항복 선언을 막으려던 군부 강경파의 마지막 발악이자 전 세계의 전쟁과 평화를 가를 뻔한 결정적인 순간이었죠. 우리의 광복은 바로 이 몇 시간의 혼란에 달려 있었습니다. 사건의 배경은 제이 차 세계대전이 막바지로 치닫던 때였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히로시마의 원자폭탄이 터지고 사흘 뒤인 팔월 구일 나가사키에도 원자폭탄이 떨어지고 청두발의 핵폭탄을 맞았죠. 같은 날 소련마저 대일 참전을 선언하면서 일본은 더 이상 버틸 힘조차 잃고 말았죠. 일본 정부는 결국 항복을 논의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일본 내부의 공기는 살벌했습니다. 정부는 두 갈래로 쪼개져 서로를 노려보고 있었죠. 한쪽은 더 이상의 희생은 무의미하다, 항복만이 살 길이라고 주장하는 내각과 황족, 그리고 해군 일부였습니다. 다른 한쪽은 본토에서 결전을 치러야 한다고 외치는 육군 강경파였습니다. 이들은 결코 물러서지 않으려 했죠. 바로 이때 모두가 숨죽이던 상황 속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히로히토 일왕입니다. 일왕은 더 이상의 전쟁은 일본이라는 국가 자체를 소멸시킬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아무도 예상치 못한 선택을 하죠. 바로 직접 자신의 육성으로 항복을 선언하는 옥음방송을 준비한 겁니다. 이는 일본 역사상 전례 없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일본인들에겐 신과 같았던 일왕의 목소리가 국민에게 직접 전해지는 것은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죠. 그 목소리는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짐은 국가의 존속과 백성의 평화를 위해 이제 신민들에게 고하노라. 이것은 단지 항복이 아니었습니다. 일본 제국이 종말을 고하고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겠다는 것을 선언하는 역사적이고 상징적인 순간이었죠. 그 방송은 다음 날인 팔월 십오일 정오에 전국으로 송출될 예정이었습니다. 녹음본은 두 개의 레코드판에 담겨서 궁내청이 철통 같은 보안 속에 보관하고 있었죠. 하지만 이 옥음 방송이 세상에 나오기 바로 전날 밤 절대로 항복할 수 없다며 들끓던 몇몇 장교들이 이를 막기 위한 쿠데타를 결심합니다. 그들은 일왕을 전쟁의 수렁에서 구해내는 것이 자신들의 사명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외쳤습니다. 일왕이 간신들에게 속았다. 우리가 나라를 지켜야 한다. 그 일생일대의 무모한 쿠데타, 그게 바로 궁성사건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사일 밤 열한 시, 일본 황궁으로 향하는 모든 길목에서 심상치 않은 군의 움직임이 포착됩니다. 어둠 속에서 쿠데타 병력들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죠. 쿠데타의 중심에 선 인물은 하타나카 겐지 소좌였습니다. 당시 육군성 군무국 소속 장교였던 그는 궁성을 점령하고 옥음방송의 녹음본을 파괴하려 했습니다. 그와 뜻을 함께한 인물은 다카마스 기요시 소좌, 그리고 마사타케 중좌와 같은 젊은 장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일본의 미래를 구원할 것이라고 굳게 믿었죠. 그들은 먼저 궁성 경비를 맡고 있던 모리 다케시 중장, 수비대장을 찾아갑니다. 하타나카는 모리 중장에게 쿠데타 동참을 요구했지만 모리는 단호히 거절합니다. 나는 일왕의 명령을 거스를 수 없다. 이 쿠데타는 군인이 할 일이 아니다. 하타나카의 얼굴은 굳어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말을 섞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권총을 꺼내 모리 중장을 살해하고 모리 중장의 직인이 담긴 위조된 명령서를 만들어 궁성 근처의 제일근위사단과 무기고를 장악했죠. 그들의 목표는 오직 하나였습니다. 옥음방송의 원본 레코드판을 찾고 파괴하는 것이죠. 일본 제국의 역사를 끝내는 종소리였죠. 하타나카 일행에게 항복은 칼로도 베어낼 수 없는 치욕이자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반드시 부숴야 할 목표였습니다. 하타나카 일행은 동이 틀 때까지 궁성 내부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하지만 이미 옥음방송 녹음본은 궁내청의 총무관인 타지마 히로시가 사전에 눈치채고 황급히 비밀 금고 속에 숨겨놓은 상태였습니다. 녹음본을 찾지 못한 하타나카는 초조함에 휩싸입니다. 시간은 째깍째깍 흐르고 방송 송출까지는 불과 몇 시간밖에 남지 않았죠. 이들의 마지막 수단은 도쿄 방송국을 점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새벽 하타나카는 방송국을 장악하고 자신들의 주장을 라디오로 송출하려 합니다. 하지만 바로 이때 하타나카는 쿠데타 계획이 실패로 향하고 있다는 걸 직감합니다. 설상가상으로 내부에서도 동조자들의 이탈이 이어지고 자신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병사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고립감을 느꼈고 마치 일본 전체가 자신을 외면하는 듯한 절망 속에 빠졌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미군의 야간 공습으로 도쿄 전역의 전기가 끊깁니다. 정확히는 방송국과 연결된 주요 전력시설이 파괴된 겁니다. 그들의 마지막 쿠데타의 기회마저 허무하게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이 궁성 쿠데타는 녹음본도 못 찾고 방송도 못하고 전력까지 끊기면서 허망하게 실패로 끝나고 맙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끝났음을 깨달은 하타나카 겐지 소좌는 그가 쿠데타를 시도했던 바로 그 황궁의 잔디밭에서 함께 뜻을 모았던 시즈키 지로 중좌와 함께 권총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결국 그들의 마지막 저항은 일본의 항복을 막지 못한 채 막을 내린 겁니다. 그들의 계획은 엉성했고 이들의 행동은 오히려 병사들에게 혼란만 가중시켰습니다. 만약에 하타나카 소좌가 조금만 더 치밀했다면 그는 쿠데타 병력을 더 빠르게 규합하고 황궁을 더욱 철저하게 장악하는 데 성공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옥음방송 녹음본이 숨겨진 비밀 금고의 위치를 사전에 파악했더라면 그날 항복방송은 없었을 수도 있었죠. 하지만 만약 그날 밤 쿠데타가 성공했다면 이건 단순히 일본의 역사가 바뀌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동아시아 전체의 분기점이 될 사건이었죠. 옥음방송이 파괴되었다면 일본 국민들은 항복 사실을 알지 못했을 겁니다. 군부 강경파는 일왕은 항복하지 않았다며 끝까지 본토 결전을 주장했겠죠. 그 사이 미군은 지상군 투입 계획인 다운폴 작전을 실행하고 제삼의 원자폭탄을 투하했을지도 모릅니다. 도쿄, 교토, 요코하마 같은 도시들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이어 핵폭탄을 맞았겠죠. 그리고 가장 큰 변수, 바로 소련의 남하. 소련은 이미 북부 만주와 사할린을 점령하고 홋카이도 상륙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이 시나리오대로 흘러갔다면 일본은 한반도처럼 분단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소련이 홋카이도와 북부 지방을 점령하고 미국이 큐슈와 혼슈를 점령했다면 일본은 냉전 시기 동일본과 서일본으로 갈라졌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우리가 북한과 남한으로 나뉜 것과 같은 상황이 벌어질 수 있었죠. 쿠데타 성공은 단지 일본의 운명뿐만 아니라 동아시아 전체의 정치 지형을 완전히 바꾸는 중대한 사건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역사는 때때로 머리카락 한 올 차이로 바뀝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사일 밤 궁성 한복판에서 벌어진 그 몇 시간의 혼란은 우리의 미래를 뒤흔들 수도 있었습니다. 광복은 우연히 주어진 게 아닙니다. 단 몇 시간, 몇 사람의 선택이 한민족의 운명을 갈랐습니다. 만약 궁성 사건이 성공했다면 우리는 해방된 조국에서 깃발을 흔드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전장의 총성과 함께 다른 세계의 역사를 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광복 팔십 주년인 올해 우리는 다시는 가슴 아픈 역사가 벌어지지 않게 준비하고 대비해야 합니다.